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제가 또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haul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샀는데 여기서 사게 된 계기는 바로 이 마테 감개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에 다꾸템 교환하고 선물 보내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마테마리가 없어가지고 맨날 판자떼기 잘라가지고 보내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좀 너무 미관상으로도 별로고 위생상으로도 별로고 좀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마침 이렇게 감개를 샀고 이것만 사기에 택배비가 아까워서 이것저것 샀어요. 일단 요거는 타오바오 제품인 것 같고요. 여기가 수입 스티커 같은 거를 주로 하더라고요. 타오바오 제품, 뭐 중국 제품? 일단 이거는 명화가 나와 있는 미니북인데요. 스티커는 아니고 그냥 떡매라 해야 되나? 그냥 테이프 붙여서 쓸 수 있는 거고 명화 하나당 3장씩 이렇게 들어있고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뻐. 다꾸에다가 붙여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마테입니다. 이거는 싸서 샀어요. 2,000원도 안 했는데 되게 얇고 빡빡해요. 별론디? 그래도 가격이 싸니까 뭐. 그 다음은 이걸 샀어요. 핀셋. 핀셋이 있는데 또 샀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게 잘 안 찝히는 느낌이어서 이걸로 하면 괜찮을까 해서 아씨 망했다. 무조건 안 잡히네요 이거. 이게 훨씬 예리하죠? 잘 될라나 모르겠네. 오늘 이걸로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아무튼 요것도 하나 샀고 그 다음 이건 수입 스티커인데 색감이 쨍해서 샀습니다. 냄새 많이 안 심하고 소문자랑 숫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나 떼볼까? 잘 떼지네. 칼선 잘 나와있고 무튼 이렇게 샀고 그 다음 요거 대박이죠. 타오바오에서 제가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이게 제가 누구 유튜버였더라? 어떤 분 거 보고 손민수한 거거든요. 쓰는 거 자체가 재밌고 이뻐 보이고 막 그래 보여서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요렇게 나와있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여서 쓰는 스티커입니다. 뽀짝뽀짝 해가지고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보석 같은 디자인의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요 정도로 샀고요. 그 다음이 대박입니다. 바로 데일리쿰이에요. 일단 포장 진짜 오지죠. 포장 진짜 오죠. 약간 프롬 4월급이에요. 지금 프롬 4월 이후로 이렇게 된 것도 처음 받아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포장이, 저는 포장 생각을 안 했거든요. 포장이 뭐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면 확실히 받을 때 기분이 좋긴 하더라고요. 요 스티커 뭐야? 왜 이뻐? 요거 써야 돼. 또롱. 어우, 정성스러워. 잔뜩 샀죠? 잔뜩 샀죠. 이게 사실 어제 왔는데 제가 바빠서 못 뜯어봤어요. 와우, 와우. 나 많이 샀구나. 안 뜯었는데 왜 이렇게 이쁜 거지? 아, 쉣. 좋은 뜻입니다. 일단 떡메부터 뜯어볼게요. 와, 이거 어떻게 하나하나 이렇게 다 포장해 주셨어? 정성 대박이다. 아, 구겨졌어, 이씨. 떡메모지. 어우, 너무 무난하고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아, 요런 것도 너무 아깝다. 100장이고요. 아이보리 색입니다. 두 번째, 요거는 같은 디자인인데 민트예요. 이것도 영롱합니다. 되게 무난할 것 같아요. 쓰기 좋은, 무난하게. 그다음 요거는 아마 B급이었던 것 같은데 명화가 위쪽에 그려있는 왜 B급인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깔끔하고 이뻐요. 감성적인. 다음 요건 50장만 샀는데 이 떡메는 제가 어디서 번개장터에서 샀나 아니면은 조아님이 보내주셨나 있었거든요. 근데 많이 없어가지고 샀습니다. 이게 이뻐요. 여기만 자르면 이쁘게 쓸 수 있더라고요. 미니 메모 스티커. 여기 거를 제가 왜 사게 됐냐면은 제가 인스타 받아보시는 분이 계신데 팔로우 이웃이라고 해야 되나? 팔로워라고 해야 되나? 서로 같이 이게 소통하시는 분인데 여기 서포터즈가 되신 거예요. 그분이. 이걸 너무 활용을 잘해서 너무 이쁘게 하시는 거예요. 짠! 헉! 너무 예뻐.
이거 너무 이쁜데요, 진짜? 활용도 뭐야? 이거 아까워서 못 써. 헉, 나 이거 왜 이것만 샀냐? 아, 있어. 두 개 샀죠, 제가 이거. 제가 두 개 샀을 거예요. 헉, 너무 이뻐. 미쳤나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색감 봐. 너무 이뻐. 모조지어서 써도 되는 그런 재질입니다. 제 스타일이에요, 완전히. 이게 원래 하나는 제가 선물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두 개를 선물하려 했거든요. 그럼 제가 써야겠어요. 그 다음은 북 라이브러리 스티커. 이거는 책 뭐 샀는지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에다 이렇게 책장처럼 하면서 무슨 책 읽었는지 쓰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오로지 선물하려고 샀어요. 부추님한테. 부추님이랑 다꾸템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부추님이 책을 많이 읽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 책을 아예 안 읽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쓸모가 없어요. 부추님 주려고 산 스티커입니다. 다시 포장해서 보내야지. 이렇게 언박싱만 했었던 요거는 부추님한테 보내겠습니다. 와, 포장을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좋은 뜻입니다. 너무 잘하셨다 이거 진짜. 이런 감성이 있어야 문구점 사장을 하는 건가? 너무 아까워서 쉣. 이것도 쓸 거예요. 와, 너무 이뻐. 뭐야? 헉! 뭐야? 이거 가성비 미쳤는데요 지금? 데일리쿰 여러분, 데일리쿰 사세요 빨리. 이거 뜨는 브랜드다 진짜. 이거 무조건 뜬다. 이거 아마 신상이었던 것 같아요. 저 서포터즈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이거 내돈내산인데 너무 예뻐요 지금. 이렇게 똑같은 거 5장. 그다음에 요런 리딩 카드? 책 안 읽는데 요것도 있고. 이게 책 읽는 그건가 봐요. 빳빳해. 책 이거 같아. 책갈피 느낌. 이것도 책갈피 느낌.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책 좀 읽어야겠어요 진짜.
이런 레터링도 있고요. 이거 레터링. 저 이것 때문에 산 거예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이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게 핀셋이 아니라 뭐냐 이거. 클립이 그냥 클립이랑 조금 다르게 동그랗게 이쁘지 않나요? 그다음 이것도 너무 귀여워. 도형 스티커. 이런 책 모양. 이거 스티커예요, 완전. 글 쓸 수 있는 스티커. 이것도 너무 이뻐요. 칼선이 이렇게 나와있거든요. 이렇게 동그라미도 이렇게. 아, 살짝 반투명이다. 더 예뻐. 너무 예쁜데요? 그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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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스티커로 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요거 떡메모지 같은 거 빼고. 전 책을 안 읽으니까. <laughs> 이런 책도 책 그것도 있고. 이런 스티커팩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이거 가격도 별로 안 비쌌던 것 같은데? 너무 감성적이에요. 저는 캐릭터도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게 없어요, 진짜. 제가 이거 얼마짜리인지 한번 보고 올게요. 여러분, 이거 7,000원이에요, 7,000원. 이렇게 스티커랑 떡메모지처럼 이렇게 들어있는 요게 7,000원. 가성비 대박 아니에요? 그리드 라벨 스티커 이거 3개 샀는데요. 하나 더 살 것 같다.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이, 귀여워. 제가 라벨 스티커를 잘 쓰지도 않으면서 계속 사는 것 같아요, 지금. 그 다음은 요거. 요건 그냥 찢어야겠다. 검정색만 쓰겠어. 요거 포장도 어떻게 이렇게 하셨대요. 이것도 스티커 팩인데, 이거 스티커거든요? 메모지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이쁘죠? 너무 편리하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너무 이뻐. 뭐야? 이렇게? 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건 동그라미. 이건 안 뜯을게요, 굳이. 이건 동그라미니까 안 뜯고. 아, 이게 진짜 이쁘더라고, 이거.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나도 이거 빨리 붙이고 싶어. 요거는 약간 방석 모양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방석 모양. 다 뜯으면은 제가 다시 붙이기 귀찮아가지고. 하지만 구독자를 위해 그냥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5개씩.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스티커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쁜 글씨로 편지도 써주셨고, 이 데일리쿰이 색감 맛집이네. 색감이 되게 너무 이쁜데? 아우, 예쁘다. 어쩜. 동글배기 봐요, 동글배기. 색감 봐. 색감 맛집이다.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다는 말밖에 못하네요. 아, 요거 스티커 내가 잔뜩 모아둔 스티커도 이렇게 주셨고. 이것도 너무 예뻐. 덤 스티커 왜 이렇게 예뻐? 이거 덤 스티커인가? 덤 스티커인가 봐요, 이거. 뭐야? 이거 덤이에요. <gasps> 덤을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 돌았다, 돌았어. 어머, 너무 예뻐. 뭐야? 달력도 있어요. 덤 스티커 이렇게 많이 주셨어? 미쳤어, 미쳤어. 대박 사건이다, 진짜. 엽서도 있고요. 위클리. 와, 이거 너무 대박인데? 나 내가 산 줄 알았네? 전 덤 스티커만 이만큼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많이 사서 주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많이 산다고 덤 스티커 안 주는 데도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기 사야겠죠? 떡메모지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거 다 하나에 1,000원이었어요. 미쳤다, 미쳤어. 장사 돈 안 남으시는 거 아니야, 진짜? 무튼 이렇게 데일리쿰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진짜 가성비 대혜자예요, 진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업체들 보면 진짜 마음이 훈훈해지고 기분이 좋아져요, 진짜. 이런 데가 잘 돼야 돼. 이거 다 해서 저 이거 택배로 받았거든요. 28,000 얼마거든요, 택배 포함해서. 근데 저 진짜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지금 돈 번 것 같아요. 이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도착한 데일리쿰으로 다꾸를 해보려고 해요. 원브랜드 다꾸는 아니고 최대한 데일리쿰을 많이 활용한 다꾸로 해보려고 합니다. 데일리쿰은 약간 스크랩 느낌이어서 저 같은 감성을 다꾸를 잘 못하는 사람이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일단 요거 떡매인데 덤으로 온 떡매거든요. 제가 아까 붙였는데 잘라서 붙이고 남은 반쪽을 이쪽에 붙이겠습니다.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데일리쿰 이것도 붙여야 돼요. 이걸 붙여야겠다. 이것도 너무 예뻐. 진짜. 이 도형 스티커가 되게 많았으면 좋겠다. <gasps> 너무 예뻐. Oh my god. 3월 14일 화이트데이 다꾸인데 좀 너무 침침한가 싶긴 한데 뭐 어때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내 기록이니까. 그쵸? 일단 얘를 여기 붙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붙이고 싶어서 자꾸 여기다 두는 거 보니까 얘는 여기 붙여야 돼. 이것도 아, 너무 예쁜데 내가 바보같이 하는 것 같아. 그냥 막 붙여. 원래 다꾸는 그런 것이야. 미니 달력을 이렇게 붙이겠어. 이거 진짜 스티커로 여러 개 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써야겠다. 아, 얘 딱이다.
난 이걸 왜 빨간색으로 했을까요? 에이씨. 일단 여기에 밑줄을 점선을 긋고 다행히 알파벳이 다 있다. 지금 되게 알 수 없는 영어가 난무한 다꾸이에요. 왜 이렇게 삐뚤어졌어? 아, 나.
<laughs> 우려먹기. 달달달달 떠면서 COVID-19라고 쓸 거예요. 아, 귀여워.
다꾸를 하다가 말이 계속 없어지거든요. 이거를 저는 약간 수다스러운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하루가 맨날 똑같아서 막 말을 재밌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하루도 맨날 똑같아서 말할 게 없어요. 이걸 약간 뽀짝이처럼 잘라서 써야지.